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안녕하세요. 좋은 새벽입니다. 바울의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간절한 그 소망이 어디서 왔을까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처음부터 복음 증거에 이렇게 성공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한 십사 년 정도는 어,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지혜롭게 이게 선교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그가 다소에서 또 안디옥에서 어, 부름을 받아서 이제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 사역을 본격적으로 나설 때 일 차 그리고 이 차, 삼 차 거듭하면서 그런 더욱더 지혜로운 방법으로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그의 마지막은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주셨던 것처럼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위대한 선교사였습니다. 사도 바울, 복음 증거자. 그런 사도 바울을 닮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자꾸 들어요. 예, 바울과 알 수 없는 신.
바울이 이제 아레오바고에서 그 아테네 시민들을 철학을 사랑하고 함께 변론하기를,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이들에게 이제 자신이 증거하고 싶은 얘기를 아주 지혜로운 방법으로 그들도 알 수 있고 그들의 어떤 마음을 이렇게 너무 속상하지 않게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존중하면서 때로는 칭찬하면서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시의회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이 섬기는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글을 새긴 제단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알지도 못하고 섬기는 그 신에 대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이 아테네에서 나름대로 그들이 안다고 하는 신의 형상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글을 새긴 제단을 보았는데 이분이 누굴까요? 바울은 알지 못하는, 그들이 알지 못하는 신, 바로 자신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 이제 그분에 대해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바울이 그들과 대화를 나눌 때에 다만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또 거짓 종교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들의 이, 이 모습을 아주 이렇게, 이렇게 송곳처럼 이렇게 쓰시면서 그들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는 종교심이 많다라고 하는 어, 얘기를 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배하는 그런 장면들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는 예배를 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바울이 알고 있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셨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혜롭게 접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바울은 아덴 사람의 상황 속에서 좋은 점을 발견하여 접촉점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의 존중하는 태도로 인하여서 아마 아덴 사람들은 조금은 이제 이게 경계하는 마음이 누그러뜨려졌겠죠. 예, 아덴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서 예, 그들에게 이제 점점 접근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제가 처음 제주도에 왔을 때 제주도의 많은 그 문화, 노래, 그리고 언어, 생활 양식 이런 거에 관심이 참 많았어요. 제주도에 우리 교회가 들어온 지가 백 년이 넘잖아요, 이렇게. 그런 이 제주도의 어, 이 성도들께서 제주도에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에 마치 그 물과 기름처럼 떨어진 그런 상황 속에서는 함께 복음을 전하기 힘듭니다. 이게 이제 비교 종교학에서 우리 김기원 목사님께서 늘 이렇게 가르쳐 주셨고, 또 제가 이제 브라질에 가면서 선교사 교육을 받고자 이렇게 거기에 했을 때에 선교사 교육센터에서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어떤 지역에 갔을 때에 그 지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나 종교를 비판적으로 다가가지 말아라. 오히려 그것을 이해하고, 예, 그러면서 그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로운 길을 택하여 가도록 해라. 때로는 이제 어, 한국 선교사가 뭐 이렇게 대만에, 그리고 방글라데시아에, 파키스탄에, 또 인도에 가서 선교를 할 때에 그 지역에 사, 살고 있는 재림 어, 지도자들에게, 재림교회 지도자들과 이렇게 다투지 마라. 서로의 문화의 차이 때문에 다툼이 되게 되면 결국 선교하는 일을 그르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곳에 와서 제주도의 노래, 저는 이게 느영 나영 두리둥실 허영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이, 이 제주 이게 민요를 이렇게 들으면서 아, 이것이 제주 사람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좋은 접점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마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께서 아, 저걸 왜 부르나 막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저는 이 노래가 지금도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제주도의 어떤 사람들의 정서와 하나님의 사랑을 이을 수 있는 좋은 그 가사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참사랑을 하며 살아가는 제주 사람들에게 참사랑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는 좋은 노래라고 하는 것이죠. 바다에서 일하는 삼촌들의 삶을 통하여서 때로 그들이 입수 그리고 숨을 쉬기 위해서 나오는 그런 과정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침례에 대해서도 이렇게 생각해보고, 또 제주 사람들은 이 작은 이게 이 섬, 이게 그 제한된 구역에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서로 이렇게 도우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주 사람들의 좋은 이 품성들, 마음들, 이것이 하나님과 연결되면 참 좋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고, 천연계가 아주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그 옥색 바다 빛깔과 이렇게 참 부드럽게 이렇게 그 이루어진 그 오름들, 예, 정겨운 이렇게 마을길들, 이 제주의 상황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멀리 하지 마시고 이런 그 이 아름다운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면 얼마나 좋을까. 이들의 신앙심, 제주 사람들은 신앙을 누구든지 해요. 뭐 신이 뭐 이렇게 우리가 들은 것처럼 뭐 만 팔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신이 무엇이든 간에 종교심은 있는 거죠. 제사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그래서 이런 제주를 보면서 성령께서 이 가운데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접근할 수 있을까를 마음속에 생각을 하면서 제주 선교를 꿈꾼 거죠. 사실 이 그림은요, 제가 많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 지금까지 이제 세운 그림입니다. 여기 십자가로 돼 있는 것은 아, 이 제주에 한 열일곱 개 정도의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꿈이 있었어요. 꿈이 생겼어요, 이렇게. 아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런 꿈을 함께 나누고, 아, 현재 이 가운데 지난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열한 개 정도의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여기에 한 아, 여섯 개 정도가 추가되어서 제주도를 구슬 잇듯이 이렇게 이어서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이 교회를 세우고 이, 이, 이 교회에서 제주도에 있는 천연계, 그 다음에 제주도에 있는 좋은 그 이 제주 사람들의 봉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 다음에 제주 사람들의 그런 신앙심을 같이 이렇게 이렇게 북돋아 가지고 이 열일곱 개 되는 이 교회를 예배 볼 수 있는 공간을 통하여서 패스파인더 활동도 하고, 청소년들이 이곳에 와서 이곳을 여행하면서 그곳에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예. 재림신앙을 처음 받아들인 사람들이 육지에서 새신자 이렇게, 이렇게 영적 이렇게 성장 프로그램 해가지고 이곳에 왔을 때에 제주교회가 그들에게 공간을 내어주어서 우리 공간에 와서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식당에 가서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 또 작은 게스트룸에서 같이 잠도 이렇게 자고 이렇게 하면서 어, 이 제주 이 교회가 약한 그런 대회로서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적인 것을 나누어 주고 그렇게 살아가는, 또 이것을 잘 활용해 가지고 성산에 있는 사람이 기도하고 싶으면 모슬포도 가고, 모슬포 사람들은 함덕도 가고, 함덕 사람들은 또 저기 뭐 남원에도 가고, 이렇게 해서 어디 가든지 간에 우리의 기도처, 우리의 예배처, 우리의 어떤 영적 이, 어, 이렇게 교제의 공간이 있어서 제주도가 재림신앙으로 엮어진 아름다운 그런 아, 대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꿈이 자꾸 생겨요. 그래서 어디 가든지 간에 재림교회는 봉사하는 교회, 재림교회는 믿음을 가진 교회, 신앙을 가진 교회, 지역민들과 가까운 교회, 이렇게 해서 이 지역사회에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선교사들도 이곳에 와서 쉼을 얻고 또 육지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와서 천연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 제주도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이 그림을 놓고 우리 제주에 있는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한다고 하면 저는 이 꿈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제주 성도들의 열망, 성산 성도들의 열망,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가 이 제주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고민하면서요. 아레오바고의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도 제주에 살면서 제주에 있는 많은 이들에게 안 된다, 안 된다 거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이 제주를 세계 선교의 어떤 힐링센터, 회복센터로 만들어서 다른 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선교하는 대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요. 죄는 인간의 시야를 흐리게 하였으며 인간의, 인간 자신의 힘으로는 천연계를 하나님보다 더 높게 평가함이 없이 천연계를 해석할 수가 없다. 인간은 천연계 가운데서 하나님 혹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식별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제주에 아무리 천연계가 아름다워도요, 그 자체만으로는 하나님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그 성도, 재림 성도들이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가정예배처럼 이렇게 많이 두어서 오는 사람들에게 제주 성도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천연계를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게 하면 좋겠죠. 인간은 마치 천연계를 숭배하기 위하여 제단을 쌓은 아덴 사람들과 꼭 같은 위치에 있다. 바울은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아덴 사람들에게 저들의 우상 숭배에 비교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엄성을 증거하였다. 또 그런 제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우상 숭배와 또 철학에 찌들어 있는 아테네 사람들에게 아레오바고에서 아주 지혜로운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제주에 거주하고 살아가면서 아버지시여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꿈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제주에 이렇게 여러 곳에, 현재 열한 곳에서 더 나아가 열일곱 개, 저 먼 추자도 가까운 우도 이런 곳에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크지는 않을지라도 가정형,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함께 이렇게 식사를 나누고 함께 이렇게 영적 교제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이루어진 그런 곳, 또 여유가 있으면은 사역자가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을 만들어서 아버지, 많은 이들에게 제주의 이 아름다운 천연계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 이제 이, 이 시대의 마지막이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주의 능력 의지하여서 기도하게 하시고 꿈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제주를 찾은 육지에 있는 많은 재림 성도들, 세계에 흩어져 있는 재림 성도들, 선교하기 위해서 애쓴 선교사들, 그들이 이곳에 와서 우리가 마련한 교회, 게스트룸, 또 이 식당 이런 곳을 활용하여서 쉼을 얻고 활력을 얻고 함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멋진 제주, 아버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 힘들지라도 꿈을 갖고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저희들을 그렇게 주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 우리를 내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